부자 되는 게 어, 쉽지가 않아. <laughs> 하! 저런 미- 가만히 있을 수 없다. <laughs> 뭐 욕을 하고 가? 뻑큐를 날려? 나를 도발을 해? 꼬야 말겠어. 그 차 어디로 갔을까? 첫 입주? 아, 이러면 진짜 살맛 나지. 어? 게임 할맛 나지 이러면은. 어? 와인 한 잔 찾고 만다. 나 기억할 거야. 음, 초록색 차에 선글라스 끼고. 일단 차를 사자. 내 개인 차를. 음, 여기에다 이제 직장도 한번 구해보고. 음, 여기다. 차도 사고 일자리도 얻고 다 해보자. 어, 구경하는 사람들이 있네. 그때 내가 봤던 차가 요건데, 어, 여기는 택시도 파네. 이제 여기에서 일자리를 구하는 건가?
Hi there.
어, 어, 어떻게 할까? 일단 차부터 구입을 하자. 구입. 구십이만 달러에 구입. 오케이. 얘로, 얘로 가자. 네, 구입할게요. 음, 나중에는, 어, 그, 봤던 그 부자 동네 집도 사야겠다. 아, 곧 내 차고에 배달된다. 어, 아, 그, 그 집에 배달되면 안 되는데. <laughs> 그 집에, 그 무료 집에 배달되겠네?
How's it going?
경매 처분. 어, 새로운 어떤 플레이어. 아, 타면 돼? 플레이어를 고르면? 운전은 제가 하는 거지? <laughs> 경찰서로 가십시오. 오, 운전을 아주 <laughs> 잘하시네. 목표 이동수단을 훔치십시오. 어, 어, 어. 예, 이제 여기에서 이제 훔쳐야 돼? 오케이? 어, 내, 내려. 아씨.
난 이제 끝이야, 그냥. 어. 팀 작업 중에 사망하면 다른 플레이어를 <laughs> 간청할 수 있어. 그 안에 바로 사망해버렸네. 아직 내가 이걸 하기엔 뭔가 약간 생명이 좀 없었나? 피가 모자랐나? 어. 아, 현금 조금 벌긴 했네. 저번에 했던 골동품 배달이 좀 더 많이 주네. 이건 좀. 아, 또 여기 모르는데 떨어졌어, 또. 어. 관광청에서 이제 아우! 어어. 어, 깜짝이야. 이씨. 아, 길가였니? 근데 약간 뭐 죽는다고 어떤 페널티가 있거나 뭐 그러진 않네. 일단 내 차를 이제 얼른 가지러 가야 되는데 일단 이거 타자. 이거 타고 뭘 좀 일을 하나 하고 이제 어 일을 하나 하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어. 근데 뭔가 이 차 좀 마음에 드는데?
I totally
어, 이 차가 마음에 들어. 안녕.
They say you are what you eat. They also say a bird in the hand is worth two in the bush.
아우,
Which reminds me, I'm going to a chef tasting at a famous chef's house tonight.
차가 약하네.
Invite only. They're serving braised parakeet crab cakes. Organic, of course.
어, 여기 뭐가 있네?
This is it. This is it. Big dog about to take down some bitches. I mean, I'm, no offense, man. I ain't talking about you. I ain't talking about you. That's, that's a fucked up metaphor, man. Come on in here, man.
순간 경계했어.
Point is, man, your boy L D is about to become King L D. Yeah. Old school O G, new wave, big dog, sneaky motherfucking king of the castle O G. That's who you looking at. And you, you one of the knights of my round table. Let's see knight.
이 차를 탈까요? 이 차, 이거 하나 해볼까?
Ah!
하나, 하나. 저기를 가보자. 아, 여기 있다.
음, 신호가 출구 포트로 가도록 유도하십시오. 어, 어떡해. 어휴, 좀 너무 안 친절한 거 아니야, 이거? 아, 일단 집에 가보자. 또 그 근처에 이제 부자 동네 가서 이제 집도 사고. 음, 어, 내 차고. 지금은 내가 이렇게 무료 집에 있지만, 아, 빨리 여길 떠나자. 이제. 그때 봤던 집을 또 보려면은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안 돼, 내 차! <laughs> 네, 산지 얼마나 됐다고. 저거 어떡해. 저거 지금, 어, 앞에 저거 들렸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저기 만화가게가 보이네. 그 만화가게 좀 한번 <laughs> 들렸다 가볼까? 아, 만화가게, 응? 입장하려면 어떡해. 입장하는 거 아니야? 여기 이거 내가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닫아주고 싶네, 이거. 안 닫히잖아, 이거. 아, 그 정비를 해야 되나 봐. 졸지에 카푸어가 돼버렸네. <laughs> 빨리 이제 나머지 집푸어 하러 하자. 거기가 위치가 어디였는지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안 돼! 안 돼! 네. 아, 이 차에 어울리는 집을 얼른 이제 구해줘야 되는데. 어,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보자. 아, 매물이 나와 있다. 막 얘기를 나누면서 놀고 있는데. 어, 주민들도 밖에 나와 있고. 어, 아, 여기 내가 봤던 매물이네. 아, <laughs> 어, 역시 어, 부자 되는 게 어, 쉽지가 않아. <laughs> 어? 역시 부자 되는 것이 어, 어디서든 어, 쉬운 건 아니다. <laughs> 어, 근데 여기는 그때 봤으니까 아까 위쪽에 또 매물이 있던 것 같은데 한번 보자. 아, 집 좋아 보인다. 아, 저기다. 아, 여기 일단 아, 여기다가 어, 이 집? 이 집은 좀 별 볼 일 없어 보이는데? <laughs> 어, 조금 싸네. 사십칠만 팔천. 아침에 출근할 때 다운타운 바인우드를 지나는 얼간이들에게 꿈을 주십시오. <laughs> 푸르고 평화로운 언덕은 보고 싶지 않을 겁니다. 통짜 유리창 너머로 티팬티를 입은 당신이 카마수트라 강사와 함께 콜드 프레스 채소 주스를 마시는 걸 보고 싶겠죠. 이런 지위는 절대로 싸지 않으니 각오하십시오. 브이아이피와 수행원의 포함. 어, 근데 집이, 근데 이왕 하는 거 제대로 이제 질러보기로 했으니까 여기 말고 여기도 궁금하긴 하다. 뭔가 거기 다시 한번 가보자. 그래, 이왕 하는 거 이걸로 하자. 아, 일단 내 차 뭐죠? 이게 제,
Come on, I want to get high.
제 집인데요.
You asshole!
하! 저런 미, 저런 미친. 가만히 있을 수 없다. <laughs> 뭐 욕을 하고 가? 뻑큐를 날려? 야, 어, 나 집 구경해야 되는데, 어? 아, 어, 얼른 쫓아가. <laughs> 어? 아, 자, 아, 놓칠 수 없다, 진짜. 아, 진짜. 꼭 이렇게, 어, 이럴 때 이렇게, 이렇게 걸리는 게 많아. <laughs> 어? 어, 나 못 참아. 나를 도발을 해? 어? 왜 어디로 갔어? 차, 찾고야 말겠어, 그 차.
Fuck me!
어디로 갔을까? 그래서 미친놈, 어이씨. 저런 미친, 어? 아씨, 놓쳤어, 씨. 저거 X는 뭐야? 얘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완전 이거 기분 나쁘네, 이거. 응? 여기 뭐 카지노 리조트? 아, 아, 여기 온 김에 여기 좀 들렸다 가보자. 아, 근데 좀 놀 기분은 좀 아닌데 지금.
Welcome to the Diamond. Feel free to come in and have a good time. And of course, members get access to all the facilities of the resort and...
Very good, Vincent.
아, 네, 그래요?
<laughs> Very good. You managed not to frighten them away this time.
아, 네, 안녕하세요.
Wonderful. We are making progress. Right this way, ma'am. Welcome. Welcome to the Diamond Casino, Spa, and Resort.
네, 여기는 뭐 하는 곳이죠?
We are finally open for business.
어, 좀 기분 전환이 좀 되려나요, 여기?
I'm Tom Connors, Executive Director of Guest Services. Membership dues are very reasonable and purchasable at reception or on our website, if that's more your thing.
멤버십이요? 어, 돈은 얼마나 내죠?
Ah, champagne. I'll take those. Uh, let me show you around. Over here is our bar area, the Solitaire.
아, 근데 뭔가 놀 기분이 아니야, 지금. 어, 아까 그거 개념 없는 놈 때문에, 어? 아, 그놈 잡고 싶네. 어? 아, 칩을 좀 구입해서 열 개뿐이 안 돼? 뭐 하나 하고 갈까? 에, 이거 뭐 할, 사용할 수 없다. 아, 뭐야, 뭐. 칩을 왜 산 거야, 그러면? 이걸 왜 못해, 이거를. 아, 멤버십을 뭐 해야 돼? 아, 일단 집에 가야겠어. 아우, 뭐 얼떨결에 여, 여기까지 오긴 했는데. 아, 다음번에 놀러 와야겠다. 어, 다들 화려하게 입었네, 여기. 일단 나가자. 나가고 싶다고. 아, 그놈 자식 잡았어야 했는데. 아, <laughs> 아, 여기네. 에이. 아, 일단 집에 가자. 아, 좋았어. 아, 집 두 개는 못 가지고 이제 얘로 바뀐 거? 저기 맨날 사이코 수치가 증가하고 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아. 아우, 어, 아이고. 아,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 지금 경찰이 날 쫓아오는 건가, 지금? 쫓아오는 것 같더니 이제 뭐 안 쫓아오는 것 같네. 게임하다가 어? 이렇게 기분이 나빠질 수가 있나? 그놈 여기 다시 안 오나? 어? 음. 아우, 어.
부자 되기 쉽지 않네. 아, 진짜. <laughs> 이거 수리 좀 해야 되겠는데, 이거. 와, 이거 차도 이렇게 못 되는구나. 아, 그놈 차 수집해야겠는데, 이거. <laughs> 어떡해요. 못 잡나? 그 NPC, 그, 그 NPC. 차도 이렇게 같이 옮겨오는구만. 어, 이게 수집할 이유가 있겠는걸? 음, 뭐 수리는 좀 전화로 좀. 어? 여기 들어올 때 새거가 됐어. 아, 들어오면 새거가 되나봐. 집에 가자, 이제. 어, 집 구경. 아, 드디어 집 구경을. 첫 입주. 아, 와. 이러면 진짜 살맛 나지. 어? 게임 할맛 나지, 이러면은. 어? 와인 한 잔, 어, 와인 한 잔 해주고. 아, 꿀맛이다. 왜 계속 집에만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오. 아, 정말 열심히 일해서 돈도 더 많이 벌고 해야겠다. 아, 앉아야지. 아우, 너무 좋다.
Yes, the British, so funny, so funny. I love you, buddy.
Oh, yeah, I love you too. Right here. There you go.
너무 재밌네.
The weird thing is, he really does love me, yeah. Or at least he tries to every night in my dressing room.
어, 여기가 이제 거실이고. 음, 음. 여기가 부엌. 아, 침실이나 이거는 여기 지하 요렇게. 지하는 좋지 않은데, 근데 아, 여기는 진짜 정말 괜찮아 보여. 좋아 보여. 아, 이렇게 공간을 어, 위쪽으로는 못하니까 이렇게 아래쪽으로. 어, 지하는 아니구나. 아, 여기 이렇게 그, 여기가 산 쪽이라서 이런 식으로. 음. 아, 너무 좋네. 어? 아, 근데 나갈 순 없나, 이거? 나갈 수 있었으면 참 더 좋았을 텐데. 어, 복장 변경. 아, 그래. 어, 내 옷 좀 약간 뭔가 맞지 않았어. 이제 이 집과 어울리게 옷을 어디서 사야 되나 보다.
돈 열심히 벌어야겠네, 이거. 아, 옷가게 이런 데서 사야 되나 봐. 들어가 보자. 여긴 어디지? 아, 화장실. 화장실이다. 아, 여기 집 안에서만 살아도 되겠는데? 어? 아, 여기 집 너무 마음에 드네요. 아, 여기는 이제 침실이었고, 이제 다른 데 가보자. 공간이 있어, 여기 아래쪽에. 아, 여기는 어떤 이제 혼자 좀 생각을 하면서 이제 뭐 책도 읽고 생각에도 잠기고 내 마음을 정리하는 곳. 와, 여긴 또 어머 이런 컴퓨터 이런 작업실도 지금 구비가 잘 돼 있고, 와, 뭐 조직원 습격에 참가하려면 큐 누르라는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아, 지금 너무 좋다. 음. 어, 이 부분 너무 마음에 드네. 여기 이렇게 딱 내가 작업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 여기 이렇게 난로도 있어. 따뜻함이 느껴지네. 옷을, 다음은 옷을 사러 가봐야겠는데? 아, 여긴 못 왔나 봐. 근데도 앉을 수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사과랑 귤이네. 요리는 할 수 없나? 그린 주스? 어, 여기 그린 주스도 있어. 아, 이제 나가자 일단. 어, 다시 새 자동차가 <laughs> 됐네. 어, 여기 옷가게가 있, 있네. 옷가게 한번 들려볼까?
Hi there.
음, 이 정도로 하고, 음, 됐다. 일단 활동량이 많기 때문에. 아, 내 차.
Hello? Hey, what's shaking?
아, 머리도 좀 바꾸고 싶긴 한데.
I'm just chilling, you know.
I totally need that car.
뭐요? 제 차요?
Totally is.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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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oh my god.
I spent money on this car, Phil, bitch!
요, 뭐 너는 욕할 수 있지. 네, 그 자식이네. 아, 이거 쉽지 않네. 아, 집에 왔다. 아, 아, 죄송. 아, 나 지금 아이디어 하나 떠올랐어. 여기에서 그놈 기다려보는 거야. 어? 범죄자는 다시 범죄 현장을 찾는다. 그런 말도 있잖아? 네, 지나가시죠. 네, 잘 가세요. 예, 아저씨도 지나가세요. 여기서 기다려보자. 분명히, 어, 똑같은 놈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다들 욕 안 하고 가는데 그놈이 이상한 거였구만. 어? 초록색 차였는데. 으, 한번 올만도 할 것 같은데, 어, 굉장히 다양한 어떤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 어, 이 차 뭔가 비슷한데? 아니야. 어, 아, 나 아주머니인데? 아,
Get a move on!
아, 그냥 가시죠. 충분히 갈 수 있잖아요, 아저씨. 그래요, 그렇게. 지나가세요. 가세요. 아, 안 지나가나? 어, 나타나기만 해봐. 진짜. 내가 진짜, 어, 찾고 만다. 나 기억할 거야. 음, 초록색 차에 선글라스 끼고. 아, 그 자식 여기 다시 안 오나. 아, 얼른 등장해야 될 텐데. 할만한데. 예, 가세요. 아저씨 아니에요, 아저씨는.
That is messed up.
아, 저 사람도 아니고.
내 그때 수모를 잊지 않겠어. 나 분명히 똑똑히 기억해. 어. 내 잡고 말 거야, 그놈. 어. 아, 지금까지 꽤나 많이 지나갔는데. 뭐예요? 아저씨예요? 공간 넓잖아요, 여기. 지나가세요. 음, 청년도 지나가고. 아유, 정말. 안 나타나네. 정말 되게 다양하게 이렇게 있나 봐. 안 오나? 아, 진짜. 아, 벌써 해가 다 저물어 간다. 아, 해가 다 졌어. 이젠 차도 안 오네. 뭐지? <laughs> 소문났나? 아, 저 길론 가지 마라. 누가 지금 어? 길막하고 있다. 아, 일단, 일단 오늘은 귀가를 하자고.